이게 뭐지? 나는 히드라 모드 같은 거 깐 적이 없는데 왜 히드라가 여기 있지? 아니 이거 도대체 몇 마리가 엮여 있는 거야? 왼쪽으로 4마리, 오른쪽으로 1마리, 가만히 서 있는 게 3마리. 얘네 좀 집어넣어놓고 여기다 풀자. 저인 간마. <laughs> 알파 자신 없습니다.
저희는 알파 안 돼요.
동물도 없어요. <laughs> 유물만. 그래? 저 알파로 한번 저기랑 같이 가실까 그러면은?
괜찮을까?
괜찮겠죠? 자, 그러면은 고릴라 먼저 갑니다.
가자.
그 본인 탈 거 다 구로히파라 명령 무시하고 따르기 해놓으시고,
네, 해놨어요.
뭐 안 해도 돼요. 그냥 급한 대로 아무거나 집어타.
그러니까 여기는 고릴라가 맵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
야, 어딨니? 어딨니? 여기 있다. 일로와. 하늘에서 고릴라가 내려와. 짱돌! 슬슬 죽을 때가 됐는데?
죽을 때가 됐다.
<laughs> 고릴라 깃발.
오, 대박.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우, 안 보여요.
<laughs> 노란 불빛밖에 안 보여. 원시돌도끼 뭔데?
예.
뭐야,
애들 피 많이 달았는데?
알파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뭐가 부족한데? 아, 낙하님 레벨이 안 돼서.
나도 안 돼.
그러네, 나도 안 되네.
미안해. 인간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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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이 미안해.
오, <laughs> 어디가? 얘들아, 얘들아. 오, 나가게 해주세요. 우리 마그마는 누가 타, 그러면?
어? 내 데이노 안 왔나? 아니구나. 왔구나. 마그마 내가 조종할게.
어, 뭐야.
나 좀 꺼내줄래? 테리지노더라?
내려오나?
응. 자, 발 박어, 발 박어, 발 잡아, 발. 발 밑에서 나가면은 우리 타 죽는다. <laughs>
아, 뜨거.
오, 씨.
예.
야, 야, 쟤, 오, 오,
어우, 저런. 어, 이번엔 내가 못 먹었다.
오, 쟤 관절 뒤틀리는 거 봐봐. 저도 죽을 뻔했어요. 불 직방으로 맞아가지고.
누가 먹었지?
그 영웅 심리로, 뛰어들지 마세요. 제가 뛰어들었다가 제가 5초 컷 당했거든요?
<laughs> 파이팅.
아, 이건 렉스인데?
늑대 어디 있어?
일단 애들 떨어질지 모르니까 좀 이쪽으로 데리고 오자. 어우, 가시.
오, 난다요.
어우, 어우, 어우.
렉스다, 난다요.
얘들아, 정신 차려. 조져, 이거 조져, 얘들아. 어, 아!
선생님? 아니, 선생님, 5초 컷.
<laughs> <laughs> 시노마.
<laughs> 내 신호. 맞네. 템도 다 사라졌구나, 참.
시노마, 저기, 저거 뭐야. 해리언님 거기 왼쪽에 화로 옆에 시노마 하나 있잖아요. 걔 이름 바꿔요. H 시노마로. 그럼 이제 해리언님 거 되는 거지.
이제 이건 제 겁니다. 아, 근데 펜리르가 진짜 세긴 세요.
어우, 세네.
계란해가지고.
어.
한평생이 지난 후.
어, 내 섀도우메인 어디 갔지?
낙하님 날라다닌다.
근데 저희 지금 수컷이 없어가지고 섀도우랑 암컷밖에 못 데려왔어요. 수컷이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각인 수컷이. 아까 죽어가지고.
<laughs> 일시정지야. 야, 애들 피 빠지는 거 봐라.
왜? 어, 야, 막 렉스가 하늘을 나는데요?
어. 드릴 4개가 상하좌우로 움직인다고? 대단하잖아.
어, 마이크. 그만 튀어. 귀 아파.
게임 소리가 튀는 거야. 마이크 튀는 게 아니고.
아, 그런 거야?
어.
어, 거지 같네.
우리 렉스가 맞을 수도 있으니까는 가급적이면 펜리르 등짝 있는 쪽으로 때려.
예. 아, 아이, 자꾸 저게 우리 애들이 맞아.
어우, 씨, 이속 감소 걸리는 거 봐봐.
아니, 분명히 게임 소리를 다 줄여놨는데 왜 이렇게 자꾸 튀는 거야? 어, 어렵다, 해리언님. 어머?
여기 UT, UT.
아, 그래요?
UT 살려. UT 살려.
아, 조졌다! 살려줘! 내려줘! <laughs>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아니, 여기서 물어볼까? 출혈 데미지가, 오, 출혈 데미지 많이, 아, 근데 아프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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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내려주세요.
미안해요.
내려줘, 내려줘,
야, 근데 출혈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내려줘!
좀 목숨 걸고서 몇 번 좀 물어봐야 되나, 다시? 아야.
어, 출혈 끝날 때쯤 한 번씩 물고 해. 그러면 되지.
오우, 쉣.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내 데이노 죽어, 내 데이노 죽어. 나 데이노 죽는다, 데이노 죽는다. 살았다.
그 돼지 옆에 가 있어.
아, 돼지 옆에?
음.
오케이.
야, 펜리르. 안 돼! 펜리르 대가리가 안 보여요.
쟤 지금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아하!
그거 저 UT에 붙은 저거, 뭐야, 조그만 펜리들 좀 처리 좀 해줘, 틈틈이.
네.
얼마 안 남았는데? 좀만 버텨, 얘들아. 네, 피떡이에요, 완전. 안 돼!
<laughs>
야, 애들 다 죽는다.
야, 갑자기 막 애들 끔살당하네.
으아, 왜 그쪽으로 가가지고.
애들아, 좀만 버텨. 얼마 안 남았어.
좀만 버텨줘. 화이팅. 버텨줘.
아야!
죽지 마, 제발. 버텨줘, 좀만. 어, 죽었다.
오, 씨.
아, 낙하님, 어떡해. 죽어서. 애들 다 피떡 됐어. 이야, 우리 이제 헤어져요. <laughs> 우리 이제 헤어져요. 만나서 함께해서 더러웠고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아, 진짜 펜리르 너무 빡세다.
아, 아, 맞네. 펜리르,
저거 뭐야.
어떻게 하더라?
저 트로피하고 저 챙겨가세요. 저기, 다우님께서.
어, 맞아.
여기 그 전력이, 그 주 전력이 되셨으니까는 가져가셔야지.
맞아. 내려가시죠. 아니야, 펜리르.
챙기셨나?
야, 맞아. 렉스 안장 챙겨야 되는데 참. 못 챙겼네.
어,
야, 애들 피떡 된 거 봐.
그러니까.
네, <laughs> 그쵸. 190 찍어야 토르가 될 수 있는데, 190은 어림없는 것 같고요. 그냥 깔끔하게 헤어지겠습니다.
굳이 어림도 없지.
죽으셨구나. 트로피를 가져올걸.
죽었다고? 죽은 거 안 떠가지고 우리 부족원이 아니라서 그렇구나. 뭐 트로피를 따로 먹어야 돼?
아이고. 그 인벤토리에 들어있었거든.
헐.
아깝네. 그럼 펜리르 구경을 못하고서는.
그러게. 어쩔 수 없지 뭐. 어, 뭐야. 내 뱃속에 펜리르가 들어와 있는데?
그래? 저기 드려. <laughs> 드리고 와. 네가 막탈 쳤나 보구나.
아, 내가 맡아쳤다고?
그런가 본데?
나 펜리르 생겼어.
저기 그 전달식 하고 와.
암컷이네.
암컷이야?
어.
야, 펜리르 깃발 괜찮은데?
어, 안 돼. 야, 어디가? 야, 안 돼!
<laughs>
야, 야, 소유권 해지했는데, 안 돼! 안 돼.
야, 소유권 해지하자마자 저기 해리언님 물러 그냥 막 달려가는 거 봐봐. <laughs> 죽이려고.
어, 어, 아, 깜짝 놀랐네.
<laughs> 겁나 웃기네.
이거 어딨지?
그 소유권 해제 거기서.
아, 포도로 드릴까요, 그냥? 그래야겠다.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야, 소유권 해지하니까 갑자기 막 해련이한테 미친 듯이 달려갔네? 이거를 떨구자, 이렇게.
겁나 웃기네, 진짜.
아, 웃겨. 나 간택당했던 거야?
응? 아니지.
몰랐네.
해리언님이 간택당한 거지.
아, 그러네. 해리언님이 간택당한 거구나.
그리고 이제 그 배신감에 화낸 거지. 그거 키울 거라며 이러면서.
아, 그런 거였냐고. 밥으로 <laughs> 간택당했대잖아. 됐다. 와!
아, 아까 그 음식 펜리르라고 해서 화내셨나 보다. 우리 펜리르님께서.
아, 그런 거야? 야, 이거 깃발 찍자.
심기가 불편하셨던 거야.
썸네일로 쓰자.
어딨어, 깃발?
여기 내가 앞에다가 세워놨어.
다운님도 기념사진 같이 찍고 가시죠.
아니, 도대체 왜 저러는 거냐고. 저기, 야스킹님 속이 안 좋으세요?
아니, 그니까 계속 가만히 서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꾸벅꾸벅 하신다니까?
어차피 이 상태로 레코딩이 되니까 레코딩이 곧 스샷이야.
음.
아니, 무슨 인디아나 존스냐고.
그러니까 잘 만드실 것 같다니까? 나중에 이런 기믹 테마파크.
그러게, 나중에 진짜
<laughs> 도망쳐! <laughs>
크리에이터 모드로 해가지고서는. 야, 안 맞으려고 저 누워 계신 거 봐봐.
<laughs>
직역 안 당하려고.
음. 나 지금 손에 자꾸 뭐 소중하게 쥐고 있다고. 아야, 아야, 공포영화 됐잖아.